운세 잘 보는 곳 도깨비 금휘궁 점집 꿈해몽 무료풀이. 택시, 버스, 경찰차, 구급차, 소방차, 비행기 꿈풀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삼십오 호 용한점집 금휘궁 꿈풀이 꿈해몽입니다. 택시 안을 들여다보고 타지 않는 꿈. 청탁한 기관, 청혼자, 기타의 내부 사정, 가문이나 내력 등을 알아보고 인연을 맺지 않는다. 큰 감을 차에 싣고 나르는 꿈. 출판된 책을 시판할 것을 예시한 꿈이다. 아는 사람에게 가전제품이나 자동차를 얻는 꿈. 실제로 생활 필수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여 이상적인 생활을 하게 된다. 집안 가득하게 차들이 주차해 있는 꿈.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꾸는 꿈으로 기대를 해봐도 좋은 꿈이다. 지금 하고 있는 사업에 협조자가 많이 나타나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늘어나게 된다. 주차한 차들이 정렬이 잘 되어 있으면 하는 일이 순조롭게 잘 될 것이다. 작은 차를 몰고 시장 골목을 누비는 꿈. 까다롭고 세세한 업무량이 많아 골치를 썩게 된다. 분주다사하다. 버스를 타고 여행을 가는 꿈. 공동체의 유대감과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단체 여행을 간다. 업무차 출장, 여행을 가게 된다. 분주다사, 일거리, 답사 등이 있다. 파손된 택시를 보는 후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 분주히 오고 가는 수레나 차량을 보는 꿈. 하는 일이 순탄하게 형통할 징조이다. 차가 고장나서 못 가는 꿈. 계획한 일이 뜻대로 진행되지 않으며 건강도 좋지 않다. 매사에 성급하게 처리하지 말고 여유를 가져야 한다. 차가 강물에 떠내려가 사라지는 꿈. 어떤 강대 세력에 의해 사업 기반을 잃게 된다. 차를 몰고 가다가 별안간 물체가 나타나 브레이크를 밟고 멈추는 꿈. 실제로 순간 실수로 엄청난 사고가 발생하여 어려움을 겪게 된다. 비행기나 자동차를 타고 태양을 향하여 날아가는 꿈. 정치가는 국권을 장악하고 참된 민주주의 정치를 하며 기업가는 합리적인 경영 전략과 기술 혁신으로 새로운 상품을 개발하여 국제시장을 강타하고 학생은 우수한 학업 성적으로 명문대학에 들어가며 고시생은 노력 끝에 행정외무 등 기타 고시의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된다. 행복과 행운이 돌아온다. 자동차를 몰고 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꿈. 현재 몸담고 있던 자리에서 승진하여 영예를 얻게 된다. 합격 당선이 있다. 특수한 작업차로 작업을 하는 꿈. 실제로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일을 특수한 기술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게 된다. 차에 치여 죽었다가 살아나는 꿈. 하루 온종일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고 끝내 몸부림을 치다가 꿈에서 깨어난다. 구사일생 죽음을 뿌리친 오뚜기 인생이 된다. 가전제품과 자동차를 잃어버리는 꿈. 실제로 물건과 자동차를 도난당하거나 각종 사고로 인해 근심 걱정이 생긴다. 광석을 차에 실어 운반하는 꿈. 생산, 운수, 수송 등의 수출길이 트인다. 새 살림살이를 꾸민다. 경찰차가 집으로 오는 꿈. 관청에서 시비를 가릴 일과 관계한다. 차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꿈. 많은 사람들이 어떤 기업체에 청탁하거나 시비에 휘말리게 된다. 트럭에 관한 꿈. 사업체의 협조기관, 중개수단, 중개업자 등을 상징한다. 차에 시체를 싣고 달리는 꿈. 오래도록 재운이 트이고 상해를 입은 사람을 싣고 달리면 수정보완할 일거리로 고통이 따른다. 버스가 방에 들어와 있는 꿈. 기관의 추대를 받거나 기관 내에서 단체 항의에 부딪혀 권세가 흔들린다. 택시의 창을 통해 본 사건의 꿈. 사업이나 생활 도중에 발생할 문제를 상징하거나 상대방에 대한 일을 암시한다. 수레나 차량에 실려 있으면서 몸을 움직일 수가 없는 꿈. 극심한 질병이나 재산상의 손실 등 꾸준일에 부딪히게 된다. 차 안을 들여다보고 타지 않는 꿈. 청탁한 기관이나 청원자가 내부 사정, 가문이나 내력 등을 알아보고 인연을 맺지 않게 된다. 자동차 문에 부딪혀 담벽이 무너지는 꿈. 어떤 유력자가 나서서 자신의 사업 방도에 활로를 제공해준다. 비행기나 자동차가 공중에서 폭파되는 꿈.
한 줌의 흙으로 지구에 원대 복귀하게 된다. 사고, 질병, 실패 등이 있다. 구급차를 타는 꿈. 봉사기관에서 구원의 손길이 와서 일이 잘 이루어진다. 차를 타지 않고 바라만 보는 꿈. 청탁한 기관이나 결혼 상담자의 내부 사정을 알아볼 일이 생기며 정보만 얻고 결정을 내리지는 못한다. 애인과 더불어 차를 타고 드라이브하는 꿈. 실제 애인이면 혼담이나 결혼 생활이 원만하고 일거리의 상징이면 일의 진행 과정을 뜻한다. 소방차에 관한 꿈. 세관, 세무서, 병원, 군대, 경찰 등 권력기관의 상징이다. 문 앞 혹은 마당에 차가 있는데 아무도 없는 꿈. 초상날 일과 연관이 있는 꿈이다. 수레나 차량이 도로나 다리를 가로막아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꿈. 매사가 이롭지 못하고 실행하는 일이 중도에 장애와 실패 등 애군에 부딪히게 된다. 이삿짐을 수레나 트럭으로 운반하는 꿈. 앞길이 트이고 재수가 있어 발전, 번성을 얻게 되는 길몽이다. 하지만 이삿짐을 배로 실어 나르면 불행이 닥친다. 차가 뒤집히거나 절벽에서 구르는 꿈. 인생에 있어서 하나의 좌절을 의미한다. 자신이 믿는 친구, 연인으로부터 배신을 당한다. 인간 불신의 괴로움을 맛본다. 하던 일이 급속히 몰락하고 경영하는 일에 부도위기 등이 따르고 파탄에 이른다. 혼자서 운전하고 가다가 떨어지면 남으로 인한 금전적 타격을 받게 된다. 지프차에 큰 붓을 쥐고 타고 가다 내린 꿈. 문학 작품을 출판하거나 잡지사의 작품을 연재하게 된다. 자동차를 몰고 가다가 바퀴에 펑크가 나는 꿈. 연구와 일을 하다가 중단되어 어려움을 겪게 된다. 사고 실패수가 있다. 자신의 방에 검은 택시가 들어와 있는 꿈. 처녀의 경우에는 갑자기 결혼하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집안에 누군가가 사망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자신이 차에 치여 죽는 사업, 작품, 소원 등이 어떠한 기관이나 권력자에 의해 성취된다. 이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입니다. 금휘궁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